전공의 부재 등으로 병원 운영에 차질이 생기면서 울산대 병원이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울산대 병원 노조는 의사 집단 행동으로 인한 손실을 일반 직원들에게 떠넘기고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공의들이 집단행동에 나선 지 삼 주째. 그 사이 울산대병원은 외래진료와 입원 환자는 이십 퍼센트, 수술 환자도 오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경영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병원은 휴가 사용 촉진, 연장근무 제한 등의 내용을 담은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정형외과와 심장혈관외과 병동 등 두 곳은 다른 병동과 통폐합할 예정입니다.
병원의 어떤 운영 상태, 경영 상태는 상당히 이제 악화된 상태고, 이런 상황이 장기간 지속된다고 한다면 병원은 굉장히 견디기 힘든 상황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인식하에 이제 비상경영을 선포를 했고.
앞서 교수들이 집단 사직서 제출을 결정한 상황에서 이를 지켜보는 환자들 불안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불안하지요.
생겨가지고.
저렇게 암 환자가 있는데 서로가 좀 잘해서 타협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특히 병원 내부에서는 의사들 집단행동으로 발생한 손실 책임을 다른 구성원들에게 떠넘긴다는 불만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노조는 직원들과 별다른 논의가 없었고 무급휴가까지 강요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비상경영 선회 철회하라!
의사 집단 행동으로 발생한 손실을 부당한 전환 배치와 무급휴가로 직원들에게 떠넘기며 자신의 경영진 자신들이 져야 할 책임은 전부 면해보겠다는 치졸한 꼼수가 아닐 수 없다.
병원 측은 위기 상황에서 어쩔 수 없는 조치였고 직원들에게 무급휴가를 강요한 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